안녕하세요. 여러분께 딱 맞는 집 찾아드리려고 하는 홈앤홈 홈포터 김현정 과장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, 신현 4리에 위치한 타운하우스입니다. 네, 많이 물어보시는데 타운하우스가 수직형이냐, 빌라형이냐, 많은 타입이 있습니다만 이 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외관으로 보기에는 빌라, 하지만 안에서 복층 구조를 사용하는 복층형 타운하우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집은 현재 남아있는 세대에 한해서 이제 분양을 하고 있고요. 그 덕분에 분양가가 많이 인하된 상태로 여러분들이 이제 분양을 받으실 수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제가 먼저 와서 좀 둘러보니까 이 집은 곳곳에 배치된 공간 활용도 높은 공간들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. 수납 공간도 곳곳에 있고, 그리고 방 하나하나도 좀 세심하게 공간 활용을 잘 해놨어요. 그래서 오늘 좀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현관이고요. 현관에는 지금 신발장이 3칸 있고, 그 다음에 중문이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었습니다. 들어오시면 지금 바닥이 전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었고, 줄눈 시공까지 되어 있어서 때 타는 것도 걱정 조금 덜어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바로 거실이 나오는데요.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거실이 아주 큰 편은 아닙니다만, 또 이제 적은 식구수라면 2인 가족, 3인 가족이라면 아기자기하게 쓸 수 있을 정도로 지금 거실 크기가 나와 있고, 그리고 지금 위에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고요. 그리고 창이 지금 LG 지인 샤시가 들어가 있는데요. 지금 전창이 굉장히 크게 나 있어서 채광도 상당히 좋은 집입니다. 그리고 이 지금 거실 전창으로 나가실 수 있는 데크 테라스가 있어요. 그죠? 단이 살짝 밑으로 낮아서 이렇게 한 계단 내려오면 이제 아주 크지는 않지만 데크 테라스가 있어서 빨래 널어 놓으면 참 잘 마를 것 같은, 그런 테라스고요. 그리고 여기는 지금 거실에서 보면 거실 전망은 이렇게 빌라와 빌라 사이로 딱 뚫려 있는데, 사실 이 공간은 조금 다른 빌라에 약간 간섭이 조금 있죠. 요거는 아쉽지만 이 공간 자체는 활용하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주방으로 한번 가볼게요. 주방 사이즈는 아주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굉장히 알차게 지금 나와 있어요. 옆에 채광창이 있어서 집이 지금 삼면으로 다 창이 있다 보니까 환기가 잘 되고, 그리고 지금 굉장히 뜨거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좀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왼편에 지금 수납장이 크게 짜여져 있는데 위에는 삼성 제품의 광파 오븐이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밥솥 놓을 수 있는 거, 그리고 요 공간을 열면 짠! 팬트리 수납장까지도 잘 짜여져 있어요. 그리고 냉장고 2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나오고 상부장까지도 다 짜여져 있어요. 그리고 밑에도 가구들 보시면 전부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. 지금 여기는 인덕션이 아니라 가스레인지. 요거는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네요. 그리고 정면에도 지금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. 또 꽤나 크게 나 있어서 조리하시면서 환기하시기 용이하고요. 그리고 옆에 이제 다용도실 공간인데요. 다용도실 공간이 작지 않아서 그래도 쾌적합니다. 여기 세탁기 한 대가 들어갈 수 있고, 요거는 수납장이 이렇게 깔끔하게 다 짜여져 있어요. 그래서 수납도 용이합니다. 그리고 이쪽 공간, 남는 공간으로는 수납장을 조금 더 짜신다거나 필요한 물건 놓으실 수 있게 팬트리장처럼 해놓으시면은 수납이 충분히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환기창도 크게 LG 지인 제품으로 다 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1층에는 거실, 주방, 방 하나, 욕실이 있는데요. 일단 공용 욕실입니다. 욕실 바닥 타일이 짙은 그레이 톤으로 해서 물때가 잘 안 딸 것 같아요. 주부로서 이런 타일 참 마음에 들고, 그리고 안쪽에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고 안쪽에는 욕조까지 있어요. 사실 여기가 계단 밑에 공간이다 보니까 이런 공간을 놓치지 않고 활용을 해서 욕조를 넣은 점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샤워 파티션 밑부분에는 이렇게 용품을 올려두거나 좀 앉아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 마련되어 있고요. 그리고 1층에 위치한 작은 방이에요. 어린 자녀가 있다면 여기 작은 방을 쓸 수 있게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. 공간 자체는 넉넉합니다. 그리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갈 건데요. 지금 2층 계단은 바로 이렇게 중문 옆으로 나 있어요.
계단이 다소 가파른 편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층고가 둘 다 낮지 않고 이거는 지금 타운하우스다 보니까 공간이 좋아요. 올라오면은 이제 공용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좀 넓은 편이에요. 그래서 세컨 거실로 쓸 수 있고, 만약에 2층에다가 조금 더 편안한 소파를 놓거나 좀 아기자기하게 꾸밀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요. 여기 역시 창을 크게 뒀기 때문에 채광도 좋고 환기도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곳곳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, 사실 여기는 이제 보일러 때문에 만들어진 장이긴 한데, 네. 근데 이 오른쪽 공간은 수납하실 수 있게끔 장을 크게 만들어 두었고요. 그리고 군데군데 이렇게 나무로 된 포인트 지금 자재들을 사용해서 좀 편안한 느낌 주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세컨 거실 한켠에 이렇게 붙박이장처럼 보이는 이곳은 사실 안쪽에는 시스템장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옷을 수납하셔도 좋고 집에 뭐 이것저것 사실 짐들이 많잖아요. 계절용품도 있고 그런 것들 수납하시기 용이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2층에 위치한 공용욕실도 볼게요. 공용욕실도 크기가 꽤 크고 특히 샤워 이 파티션 해놓은 공간이 꽤 큰 편입니다. 그리고 작지만 환기가 가능한 창도 있어서 환기가 잘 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2층에는 방 두 개가 나란히 있는데 조금 더 큰 방, 안방으로 쓰실 수 있는 방 보여드릴게요. 여기 안방은 이제 안방 안에 욕실은 따로 없어요. 공용 욕실 쓰셔야 하지만 침실이 그래도 꽤 넓게 나온 편인데다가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view는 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붙박이장이 이렇게 다 시공이 되어 있어요. 이것도 돈 주고 시공하시려면 사실 꽤나 많이 드는 비용이 들어가는데 여기 다 시공되어 있어서 이불장으로 쓰셔도 좋고 그리고 옷장으로도 쓰시기 용이하도록 나와 있습니다. 바로 옆에 이제 옆방은요. 여기도 역시 이제 자녀방으로 쓰실 수 있는 방 혹은 뭐 자녀 놀이방으로 쓰셔도 되고 공부방으로 쓰셔도 돼요. 공간이 꽤 큼직해서 아래 1층에 있는 방보다는 조금 더 커요. 그리고 이렇게 사이즈가 조금 더 크게 나오면서 붙박이장이 하나 들어갔어요. 그래서 이불장으로 쓰셔도 되고 옷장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
네, 오늘은 제가 신현 4리에 위치한 지금 타운하우스를 이제 보여드렸어요. 이 타운하우스는 소형이에요. 그래서 식구가 많거나 혹은 아이들이 너무 많거나 하면은 어울리지 않는 현장입니다. 하지만 신혼부부 혹은 아이가 어린데 한 명 정도 있다면 좀 유용하게 쓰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런 복층 구조에 대한 로망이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분들에게 잘 맞는 집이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이 집의 장점은 곳곳에 수납 공간이 많아서 내가 따로 돈을 들여서 수납 공간을 만들어야 하는 게 아니라 수납 공간이 이미 곳곳에 잘 배치되어 있다는 점, 그 점이 장점인 것 같고요. 또 하나 장점은 위치예요. 신현 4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좀 막힘없이 분당 생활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, 분당과 가까이 좀 생활을 하실 수 있다는 점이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딱 하나 아쉬운 점을 꼽자면 분양가일 것 같아요. 그리고 분양가가 사실은 많이 다운돼서 지금은 2억 8천5백에 이제 분양이 가능하세요. 그전엔 더 높은 분양가였고요. 근데 이제 만약에 요런 타운하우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요런 타운하우스 중에서는 지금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인 편이고, 혹시나 복층형 빌라하고 비교해 보시는 분들이라면 다소 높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비슷한 가격에 더 넓게 쓸 수 있는 복층 빌라도 있기 때문에 고민이 되실 텐데, 요거는 지금 1, 2층을 다 합법적으로 쓰시는 복층이기 때문에 층고도 잘 살아있고 공간 활용이 좋다는 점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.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.